지금 잠시 정상에 올라서 너무 힘들어서 어, 이렇게 지금 잠시 어, 숨을 돌리고 있습니다.
숨을 돌리겠다.
아, 저 멀리 보이는 곳이 뭐 여러 가지 모습을 보이는데, 김, Hi. We come from Korean. 자, 덥습니다. 지금 요리 우측으로 가면 포토 사진 계림을 배경으로 사진 찍는데 가장 좋은 곳이 있다고 해서 좀 가봅니다. 저 머리가 더워서 모자는 벗고 안경은 끼고 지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아,
凉茶五元一杯，绿豆茶六元一杯，清热解暑，
음, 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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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. 치보.
的是龙葵西红柿也可以进去拜一拜。
아마 아, 여기가 가장 경치가 가장 좋다고 하는 그런 곳인가 봅니다. 기대지 말라고 내는 금지 기대. 아, 계림을 한눈에 바라볼 수 있는 곳 독수성 홀로 수 빼어날 숫자 가장 경치가 아름다운, 아, 이 왕성 여기가 나머지는 다 많이 변했지만 요 독수성만은 아까 우리가 요렇게 저기 정문을 통해서 요렇게 박물관 요렇게 쭉 왔는데, 아, 독수성 올라와 볼만합니다. 저기 아파트들인가? 어, 요 독수성을 기준으로 온 사방이 뾰족뾰족 뾰족뾰족한 것들이 많이, 봉들이 많이 보입니다. 음, 아까 저 앞이 코끼리 뭐 아까 상 갔다 왔던 그런 곳인 것 같기도 한데, 어,